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대학교 조백규 교수님 로봇연구실 박사과정 한윤호라고 합니다. 네, 부족하지만 제 석사 논문제 IMU 센서를 사용하지 않는 이족 로봇의 경사보행을 위한 경사 관측기와 제어 개발에 대해 발표드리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기존의 휴머노이드 로봇과 이족 로봇에 대한 연구를 간단히 소개하면서 저의 연구 이제 배경과 목적 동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로코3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면서 이제 현장에서 이제 경사각을 추정하는 slope observer와 그리고 경사지에서 자세 제어와 안정화를 위한 컨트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장에서 간단히 경사지에서 경사 보행할 수 있게 보행 패턴 생성을 어떻게 했는지 소개하면서 5장에서 이제 slope observer와 컨트롤 기반의 이제 실험 영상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6장에서 결론을 말씀드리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전에 후쿠시마 원자력 폭발 사고 당시에 최고의 이제 기술력을 자랑했던 이제 혼다 아시모를 포함해서 그때 다양한 이족 로봇들이 현장에 투입되지 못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평지에서밖에 잘 걸을 수 없었던 이제 기술적 한계가 있어서 이제 투입되지 못했는데, 그래서 그 사고 이후에 다양한 이제 연구기관, 뭐 나라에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혹은 이족 보행 로봇에 대한 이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해야 하는데, 최근 이제 미국의 다르파에서 2015 다르파 챌린지를 이제 개최하면서 이제 많은 로봇팀들이 이제 연구하고 개발을 했지만, 영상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아직까지 이제 경사면이나 험지, 뭐 이제 계단 같은 복잡한 지형에서의 안정적인 이족 보행은 구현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후 이제 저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부하는 저에게 약간 이제 절망감과 이제 좀 센세이션을 줬던 보스턴 다이내믹의 이제 아틀라스가 나왔는데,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는 이제 IMU 센서 그리고 이제 라이다, 스테레오, 뭐 다양한 센서를 통해서 이제 지형을 인식하고 이제 장애물을 피하면서 이제 험지 및 경사에서 안정적인 이제 보행을 보여줬죠.
예, 우리나라도 이전부터 사실 이족 보행에 대한 연구가 계속 지속적으로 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카이스트에 이제 DRC-4나 이제 가젤이라는 로봇이 있는데 이 두 로봇 모두 다 이제 IMU 센서와 FT 센서를 통해서 이제 험지 및 경사지에서 좀 이제 안정적인 이족 보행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연구를 많이 했고, 특히 DRC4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그 카메라와 라이다를 통해서 지형을 인식하고 지형에 맞는 보행 패턴을 생성해서 안정적인 보행을 구현한다고 합니다. 앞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휴머노이드 로봇, 이족 로봇이 이제 복잡한 이제 험지 및 경사지에서 이제 보행을 하려면 이제 높은 기술력은 물론이고 이제 다양한 센서가 필요하다는 건데, 복잡한 지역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뭐 라이다나 카메라가 필요하고 또 이제 로봇의 기울기나 이제 지형의 기울기, 뭐 지면의 경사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IMU 센서가 필요하고 또 이제 다리 지면으로부터 받는 힘이나 토크를 또 측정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FT 센서가 필요하고 이렇게 다양한 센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딱 봤을 때 문제가 뭐냐면 IMU 센서가 이제 손상되거나 혹은 이제 분실될 경우에 경사지에서 이제 안정적인 경사 보행을 구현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이 로봇의 기울기를 측정하거나 경사지에서 경사각에 이제 측정할 수 있는 이 IMU 센서가 없었을 때 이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하나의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의 연구는 이제 이러한 IMU 센서가 손상되거나 분실될 경우를 대비하여 이제 IMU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도 경사지에서 안정적으로 이족 보행을 구현할 수 있는 보행 알고리즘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경사를 추정할 수 있는 slope observer를 개발하였고, 최종적으로 로크3라는 로봇을 통하여 이제 경사 보행 실험을 거쳐 검증하였습니다. 저희 연구실 휴머노이드 로봇 로크3에 이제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저희 연구실 로크3 휴머노이드 로봇은 현재 키 약 130cm에 무게 약 38kg, 그리고 이제 총 자유도 13개의 형태의 이족 로봇 형태 로봇이고, 장착된 센서는 IMU 센서와 FT 센서가 있고, IMU 센서는 이제 보행 실험하는 가운데 이제 검증용으로 좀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로크3는 위치 제어 기반의 이제 관절 제어로 작동됩니다.
그리고 저희 로코3의 시스템 아키텍처인데 간단히 소개하면 200Hz 실시간 제어 주기를 갖고 있고 USB 통신과 이제 CAN 통신을 통해서 로봇의 센서의 데이터를 받고 모터 제어를 해서 로봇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경사각을 추정하는 이제 slope observer와 이제 제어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slope observer와 제어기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GMP의 이제 피드백 에러를 받아가지고 slope observer에서 지면의 경사각과 지면의 수직선으로부터의 로봇의 각도, 각속도 같은 이러한 state를 추정함으로써 이제 지면에 이제 안정적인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제어하는 것이 이제 목적입니다. 그래서 slope observer를 설계하기 앞서 저희 로봇 모델을 다들 아시는 모델이 이제 스프링 K와 damper C가 있는 inverted pendulum 모델로 이제 가정하였고, 이제 inverted pendulum 모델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K와 C는 저희가 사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실험적인 이제 free vibration 테스트를 통해서 시스템 ideal을 구하였고, 그 이후에 이제 이 inverted pendulum 모델에 외력이 일정하게 가한다고 이제 가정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상태 공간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상태 공간 방정식을 가지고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외람을 추정할 수 있는 disturbance observer를 설계할 수 있는데, 이 disturbance observer 같은 경우는 출력 Y, GMP 에러를 피드백을 받아 로봇의 각도와 각속도 그리고 이제 지면의 경사각을 이제 외력을 추정하는 이제 disturbance observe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외력을 추정하는 disturbance observer를 가지고 이제 지면의 경사각을 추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추정한 외력을 가지고 지면의 경사각을 추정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inverted pendulum 모델이 지면에 위에 서 있고, 이제 외람 같은 경우는 오로지 이제 일단 경사에 의해서만 발생한다고 이제 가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이제 외력과 경사각의 관계는 다음과 같은 식이 되어 있고, 이러한 이제 외력과 경사각에 대한 이제 관계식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disturbance observer를 통해서 저희가 외력을 추정할 수 있다면 그 외력과 경사각의 관계식과 이 두 개를 가지고 이제 경사각을 추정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이제 slope observer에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어기에 대한 이제 설계 내용입니다. 경사지에서 이제 안정적인 이제 제어, 자세 제어 안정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제 입력들의 항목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경사각과 로봇의 기울어진 각도, 그로 인해 이제 발생하는 중력항을 보상해주기 위한 feed-forward control, 두 번째로 경사각만큼 이제 로봇을 이제 자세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이제 두 번째 이제 feed-forward control. 세 번째로는 이제 최종적으로 로봇의 각도 세타가 이제 경사각의 그라운드만큼 이제 반대로 이제 제어하기 위한 이제 피드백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두 번째 항목인 이제 로봇을 똑바로 세워주는 이제 feed-forward control 같은 경우는 여기서 소개하는 이제 발목 보상과 발높이 보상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slope observer를 통해서 경사각을 제대로 추정할 수 있다면 다음과 같이 발목 보상과 발높이 보상으로 인해 발높이 보상을 통해 로봇을 이제 똑바로 세울 수 있는 것을 이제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고, 제가 설계한 이제 제어 입력이 좀 이제 타당한지 확인하기 위해 이제 최종값 정리를 통해서 확인하였고, 입력률을 다음과 같은 이제 운동방정식에 입력하였을 때 일단 첫 번째로 중력항이 소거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이제 그 중력항이 소거되고 이제 그 위 식이 지면의 경사각과 로봇의 각도에 관한 관계식으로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 이제 지면의 경사각에 의한 이제 로봇의 각도에 대한 전달함수를 구할 수 있고, 그 전달함수에 대한 최저값 정리를 통해서 DC gain을 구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이 DC gain 마이너스 1이 물리적으로 이제 의미하는 것은 기울어진 경사각만큼 정확히 이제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세타 그라운드 로봇이 지면의 경사각만큼 보상을 해줘서 로봇이 똑바로 서 있게 됨을 이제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설계한 컨트롤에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경사지에서 경사 보행을 하기 위한 이제 보행 패턴 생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족 보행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하시는 이제 보행 패턴 생성 중에 하나인 corridor control 기반의 이제 보행 패턴 생성을 하였고, 앞에서 소개한 이제 slope observer에서 추정한 경사각을 이제 피드백 받아 이제 보행 패턴 생성하는데 이제 보행 궤적 추정하는데 이제 입력값으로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기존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보행 패턴을 이제 생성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평지 위에서 걷는다고 가정하고 이제 생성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존에 이제 이 보행 패턴 생성이 사실상 이제 복잡한 험지나 기울어진 이제 경사면에서는 이제 맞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이제 경사 보행 상황을 이제 크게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 상황을 나누어서 이제 slope observer에 이제 추정한 center ground를 가지고 다음과 같이 이제 swing bar이 경사면 바로 위에 착지할 수 있도록 이제 지지발이나 혹은 swing bar의 궤적을 추정하는 이제 보행 패턴을 이제 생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slope observer와 그리고 컨트롤을 가지고 이제 경사보행, 최종적으로 경사보행하는 이제 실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slope observer가 이게 과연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성능 테스트를 확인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이제 이러한 이제 경사 환경 테스트를 만들고 이제 저런 이제 중심에 이제 IMU 센서를 장착하고 이제 테스트했을 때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IMU 센서가 측정한 이제 경사각과 그다음에 slope observer가 측정한 경사각의 이제 데이터를 비교했을 때 크게 이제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고 IMU 센서를 대체할 수 있다고 저는 이제 판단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제 slope observer 기반의 이제 컨트롤을 이제 작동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경사각이 변화를 했을 때 자세 제어를 할 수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데이터를 보시면 이제 지면이 이제 막 흔들 때 이제 GMP가 막 많이 흔들리지만 로봇의 이제 실질적인 각도 IMU 데이터 값을 보면은 크게 이제 용도를 벗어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기울어진 이제 경사면에서 로봇에게 이제 외력을 가했을 때도 이제 물론 외력이 경사면의 이제 경사각에 의해서만 발생한다고 가정하고 이제 식을 구했지만 로봇이 이제 외력이 마치 경사에 의해서 발생한 걸로 인식하고 그 외력의 반대 방향으로 이제 제어를 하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slope observer와 이제 컨트롤 구간에 이제 전진 이제 경사 보행하는 영상입니다. 여기서 이제 보셔야 될 내용은 이제 observe한 이제 데이터가 실제와 이제 유사하게 계속 추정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다음에 로봇의 기울기 또한 이제 0도 근처에 유지하려고 제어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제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로봇이 올라갔을 때 발에 이제 양발의 패턴이 궤적이 수정되는 그래프이고, 그 다음 영상은 이제 아까는 올라갔다면 이번 영상은 이제 내려가는 영상입니다. 내려가는 영상 역시 slope observer를 통해 추정한 경사각은 실제와 유사함을 확인하였고, 로봇의 기울기 동안 최대한 0도 근처를 유지하려고 제어되는 것을 이제 확인하였습니다. 이거 역시 이제 로봇의 패턴에 이제 수정된 그래프이고, 이 X방향에 대한 이제 실험뿐만 아니라 전진 방향에 대한 실험뿐만 아니라 이제 옆에 옆걸음에 대한 실험도 통해서 이 slope observer와 컨트롤에 대한 이제 성능 테스트를 확인하였고요. 이제 그 외에 이제 경사각이 평지에서 이제 올라가는 이러한 이제 변화하는 이제 경사 지면을 만났을 때도 이제 이렇게 잘 올라갔다가 반대로 이제 잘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 대한 실험 결과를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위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slope observer가 관측하는 이제 경사각이 0도 근처였다가 서서히 이제 마이너스 4도를 마이너스 4도 5도 사이에 수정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반대로 내려갈 때는 이제 경사각이 마이너스 4도인 이제 마이너스 경사각이 특정한 경사각이 이제 서서히 0도 근처로 다시 수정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로봇의 기울기는 계속 0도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실험하는 내내 이제 보행 패턴의 이제 발의 Z 궤적이 실시간으로 수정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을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족보행 로봇이 이제 경사면에서 이족보행을 할 때 IMU의 선성을 대비하여 경사각을 수정할 수 있는 이제 slope observer를 설계하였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경사면에서의 자세 제어와 안정을 위해 컨트롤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 휴머노이드 로봇 로크3를 가지고 경사 보행 실험을 통해서 전차 보행 알고리즘을 검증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